마오븐 초등학교에 입학했던 꼬꼬마 정덱은 매번 전교 1등을 하며 이름을 날렸었습니다. 하지만 교육과정의 수많은 개편으로 인한 혼란, 학부모들 사이에서 논란이 있었던 카드게임의 유행, 재미도 감동도 없는 레이드 과목의 신설, aging curve까지 수많은 악재로 인해 시간이 지나 초육이 된 정덱의 성적은 처참했습니다. 과연 이 아이는 예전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특별히 준비했다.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한 일타 강사의 명강의. 과연 일타 강사 스네이크 후르츠의 특별 강의를 받은 정덱의 성적은?
자, 랜덤 챌린지 마녀의 오븐 탈출 시즌 달려보도록 할게요. 뒤졌다. 뒤졌다, 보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자 광실 최대한 피해야지. 막변 확인, 확인. 오케이. 근데 이게 자석 로봇하고 있어서 피할 수 있을까? 아, 뭔가 자석 로봇이 좋지 않은 곳에서 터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 최대한 광실 피하려 했는데 <laughs> 자석 로봇이 잠깐만. 야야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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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니야. 느낌 깨달아 버렸어. 아이야! 원래 이제 오토바이 타고 가면은 조심해야 돼요. 사고가 좀 많이 나요. 알죠? 여러분들 오토바이 웬만하면 타지 마세요. 오토바이 타면은 이렇게 사고 난다고. 알죠? 사소해. 시간지기, 시간지기, 시간지기. 아, 근데 나 이거 뚜벅이로 좀 멀리 가고 싶. 아, 근데 여기 시간지기 괜찮긴 해. 그래, 한번 가보자. 물약이나 오지게 먹어보자, 우리 시간지기. 드디어 짝꿍 패치 나왔죠? 아, 시지를 어떻게 참냐고, 여러분들. 아, 사실 뭐 피자 막변하면은 시간지기가 소물약 한 개, 두 개 덜 먹잖아. 그래서 일부러 시간지기 하려고, 예, 피자 막변 안 한 겁니다, 일부러. 알죠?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빰빰빰빰빰빰빰. 가자, 가자, 우리 시간지기 피슝! 아, 우리 시간지기는요, 개쩔어요. 좀 천천히 가자. 네, 천천히 다시 갈게요.
시즌이 역해냐고요? 역해가 아닐까? 막 크루아상도 역해가 아닐까? 남캐인가? 원래 Cookie 세계관이 남자처럼 생긴 여자고 여자처럼 생긴 남자예요. 나도 잘 모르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여자였어? 내 성 정체성이 이제 깨달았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 여자래요. 남자인데 이 외모도 슬픈데 여자인데 이 외모를 가지고 여자다? 더 슬플 것 같은데? 빰빰빰빰빰. 아, 막변은 좀 깔끔해요. 그래도 바락 점. 막변 깔끔해. 4억 6천만 점 나쁘지 않았어. 아, 미쳤다. 미쳤다 이거. 보보보 뜹니다. 보보보 보보보 뜹니다. 챙겨준다. 확인. 그래, 끝났어. 이따 확인할게요. 야, 너네 아니야. 너네도 아니야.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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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커먼들한테 진짜 좋을 텐데. 아니야, 버프를 한번 보자. 야. 보딸명? <laughs> 보딸명? 아니 뭐 스네이크 후르츠 뜨겠지. 근데 이거 좋은데? 거대화 먹어도 광질, 광질 먹어도 거대화. 저건 좋아요. 오, 나쁘지 않아 일단. 야, 부활도 들고 가자. 우리 보더야 기다려. 딱대. 이번 변신까지만 하고 가자. 아닌가? 아, 근데 다음 주자가 너무 손해볼 것 같아서 딱 여기까지만 하고 넘길게요. 딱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딱 여기까지 먹이고 종료를 하는 거야. 다음 주자가 그나마 손해를 좀 덜 보기 위해서 이런 조치라도 좀 취하도록 할게요. 4주자 넘어가자. Let's get it. 딸기 딸기. 잠깐만, 이거 약간 중복이긴 한데 그래도 딸기 점수 70만 점이 좀 세겠지? 그래도 샤벨상. 아, 그래 한번 해봐. 얘도 뭐 빨라. 빠르겠지. 그래, 누구세요 누구세요. 그래, 우에야 부탁해. 확인. 오케이, 일단 디버프 제거했어요. 디버프 제거할 거면은 용사할 거겠나? 이 친구가 막변이란 걸 알까요? 아, 절대 안 되겠는데. 넘어가 넘어가. 샤벨상어가 중요한 게 아니야. 5주자 시작 전 버프가 중요하지. 보더로 가야지, 보더로. 확인. 아, 제발 스네이크님 나 타코나 죽는다 진짜. 블링이 가자. 우리 블링 블링이. 블링이는 못 참지. 나오면 무조건 가야 되는데 스네이크 후르츠 나왔죠. 아이씨. 그래. 그래. 우리 우유 제루트 한번 추가해줄게 여러분들. 우리 우유 제루트 한번 쳐봐. 빵댕이 흔들고. 오케이. 우유 제루트 미쳤죠? 섹시하죠? 아! 괜찮아. 요즘 좀 추워서 얼음 거면 좀 잘 안 먹는 편. 감기 걸려요. 어차피 막변 못해 이거는. 어? 나 부활 있었지? 아 잠깐만. 잠깐만요.
현실이다.
아 뭐 아무튼 막변했어. 몰라. 소문약 필요 없어. <laughs> 아, 나 부활 있었지 참. 응, 너네 춤춰 춤춰. 아 부활 있었네. 아 부활 이게 좋네. 알아? 점프. 컷. 사소해 사소해. 넘어갑시다 이 정도는. 넘어가봐. 진짜 뽑고 싶은 쿠키가 하나도 없는데? 얘로 가자. 정말 키우고 싶은 쿠키가 하나도 없는데? 하지만 여기서 전가 이벤트가 없고요. 우유야 부탁해. 나 뭐 디버프가 뭐 있었지? 아무튼 좋아. 그래서 변신 뭐 깔끔하죠 이 정도면 변신. 아 부활.
오케이.
아무튼 변신 막변 성공. <laughs> 아무튼 막변이라고. 오케이 컷. 다행이다. 막변했다. 근데 전갈이 점수 생각보다 좋은데? 나쁘지 않아? 야, 친구들 것. 야, 또 레전버프 3개야? 아까도 레전버프 3개 주더니 이번에 제발 보보보. 제발 보보보. 제발. 아, 보도 빼고 다 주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스네이크 후르츠 진짜 떠야 되는데 이거는 이 정도는 너무 잡다한데? 아, 너네 아, 눈설탕도 아니야 그래도. 보물이 너무 성의가 없잖아. 넘어가. 설탕아 그립다. 설탕아 나는 너가 그립다. 그래 뭐 요거 들고 갑시다. 예.
오! 전광석화가 낫겠지 그래도 여러분들? 맞지? 그치? 전광석화가 낫겠지? 전광석화! 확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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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용감이 버프는 살아있고 뭐 어떻게 된 거지? 아! 야, 에픽 버프가 바뀌었다. 광속질주 지속시간 20% 추가에다가 이거 아 뭐야. 아, 레전드 버프가 하나밖에 안 바뀌었네. 그치? 아, 이러면 좀 곤란한데. 근데 이거 방금 거기서 딸기공주로 갔잖아? 그러면은 보더 버프가 진짜 사라질 수도 있어서 보더는 지켜줘야 돼. 그치? 그러니까 스네이크 선생님이 센스가 꽝인데 한 번 더 뜨면 또 좋을 수도 있어. 한 번 더 전광석화를 나한테 준다면은 그럼 또 얘기가 다르지.
현실이다.
여기서 끝내고 여기서 보더를 시작할게요. 그나마 보더 여기 괜찮거든? 그치? 나 여기서 말을 건다. 여기서 이제 이벤트가 뜨는 거야. 확인을 누르자마자 이벤트가 떠주지 않고 넘어가. 여기 보더 가야 돼. 넘어가. 여기 보더 가야 돼. 그래, 명명명. 일단 뜨는 거 좋은데 보더 떠야 되는데 미치겠네. 일단 뭐 황쿠. 아, 근데 보더가 떠야 되는데. 야, 잠깐만. 보더 뜨겠지? 아, 다행이다. 보더 그래도 한 마리는 떴어요. 다행히도. 무조건 가야지. 여기 무조건 보더 가야 돼. 그래서 뭐 콩이 좋을 수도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스네이크 선생님 전광석화요. 야, 제발 뭐 바꿔줬냐? 모젤 점수가 하나가 또 추가가 됐어요. 오, 이동속도 서서히 증가. 그래도 뭐 not bad죠? 그죠? 지금 속도 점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 not bad 같은데? 괜찮은데? 1등 몇 점? 하, 10억 점은 그냥 나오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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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방금 좋았다. 스네이크 선생님. 아, 너무 맛있어. 이게 모젤 20만 점도 있어서 거기다 방어막까지 해서 모젤이 50만 점 추가합니다, 여러분들. 모젤 50만 점. 너무 맛있죠? 아, 보물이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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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장파광실 계속 써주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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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광실 더 안 주네. 회사, 너는 광실 하나 더 줄 의무가 있어 나한테.
오케이.
아니 회사! 아, 나 진짜 배신감 느꼈어 방금. 아, 개오바지 회사.
뭐야 이건?
아, 폐사 개오바지. 나 32억 점? <laughs> 야, 이거 뭐 마지막 질주로 모제 50만 점 추가해서 2억 점을 더 벌었어. 분명히 이거 딱 그 마지막 질주 하기 전에, 영액 발동하기 전에 30억 점이었거든? 아, 2억 점이 갑자기 추가가 됐네. <laughs> 넘어가 넘어가. <laughs> 용크를 노릴 건데 어차피 용크가 뜰 거거든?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황금 용쿠.
Nope.
야, 이거 걸캅스 뭐냐? 어? 걸캅스 뭐냐? 너네 나오면 안 된다. 용쿠 나와야 된다. 뿅. 용쿠 근데 잘해도 랭킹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그래 가보자. 그래 가보자 가보자. 에이, 욕심 좀 부리고 싶긴 한데. 아, 스네이크로 잘 떴어. 1등! Yes! 마지막 용쿠로 우승하기도 커! 달리기 전에 1등 해버렸네요. 용감하게 하자마자 죽겠는데? <laughs> 용감하게! 바락 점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58억이나 나오네요, 여러분들 이게. <laughs> 확인! 아, 58억 저 정도면 어느 정도임? 그래도 지금 내 기록은 못 깼지만 한 이 정도 됐겠네. 이 정도, 그쵸? 여기쯤? 한 86등? 87등? 여러분들 안 되겠다. 보더만 키우세요. 보더만 키우세요. 보더가 진리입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느렸죠. 마오분이 끝나버렸죠.
그렇게 일타 강사의 강의를 받은 정덱은 오랜만에 전교 1등을 하게 되었고 자신감을 다시 되찾았다고 합니다만 에이징 커브는 해결하지 못했다고 합니다.